안녕하세요, 미스터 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글램핑에 도전해보는 날이에요. 저번에 캠핑도 했었었고 그 다음에 카라반도 해봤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글램핑까지 도전해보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글램핑장으로 왔습니다. 오늘 이곳 글램핑장 같은 경우에는 안성에 위치하고 있는 안성허브마을 내에 있는 글램핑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성허브마을 글램핑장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지 리뷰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조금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제 가성비가 매우 좋고 그리고 글램핑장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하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과연 어떤 곳인지 저 미스터 모와 함께 한번 알아보시면 어떨까요? 자, 그러면 미스터 모와 함께 그 안성허브마을 글램핑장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안성 허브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글램핑동이 있고요. 저는 그 중에서 이쪽이 공동시설에 가까운 맨 앞쪽 1동을 사용할 예정이에요. 바로 옆으로 이렇게 주차할 수 있고 1동 여기서 이렇게 입구로 들어오면 입구에 바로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요. 여기서 좀 이따 식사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레인지와 밥통, 그리고 테이프 퇴실 시 주의사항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고, 요 밑으로 식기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가 이제 방인데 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침대 두 개가 넓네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 요 옆쪽으로 이제 냉장고와 기본 테이블 같은 게 있습니다. 공동시설 쪽은 이렇게 화장실 있고 남성용 들어갔을 때 이렇게 샤워부스 있어요. 수건이나 비누는 없으니까 개별적으로 챙겨서 오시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두 칸. 생각보단 깔끔합니다. 해수욕장에 있는 그런 곳보다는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옆으로 가면 설거지 등을 할 수 있는 이렇게 개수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군데 있네요. 퐁퐁도 있고 여기는 깔끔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저녁 식사. 훈제 삼겹 슬라이스랑 돈목살 바베큐 슬라이스, 그리고 김치랑 반찬이랑, 술은 좋은데이 깔라만시. 이거 처음 봐서 한번 사와봤어요. 무슨 맛일까? 귀찮아서 여기 써있는 대로 전자레인지 조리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전자레인지 용기에다가 랩을 씌워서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 해요. 잘 될지 모르겠네. 근데 사실 이렇게 요리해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구멍 뚫었고 그릇 넣고, 아슬아슬하게 그릇이 들어가네요. 돌아갈란가? 시간은 원래 5분 써 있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1분 정도 더 익혀보겠습니다. 와, 그래도 그릇이 아슬아슬하게 돌아는 가네. 기다려볼까요? 김치. 오, 뻥거지. 쌈. 쌈. 젓가락. 마늘. 잔이 요런 거밖에 없어요. 요 사이즈밖에. 그래가지고 소주잔 없는 대신에 요걸로 알아서 덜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 깔라맛이 냄새. 일단 고기 다 되기 전에 한 잔 하시죠. 요렇게 그럴싸한 한상 차림이 되었네요. 한쪽은 목살, 한쪽은 삼겹살이에요. 맛있겠다. 먹어볼까요? 즐거운 시간. 자, 건배. 아우, 소주인데 시다. 아우, 괜찮아요. 맛은 좋아요. 우와, 볶발. 이 머스타드? 짠! 이렇게. 맛있다. 아, 기가 막히는데. 자, 한 잔 더 하시고요. 밤이 되니까 어느 정도 텐트가 찼어요. 내일이 휴일인데도 텐트는 한 4개 정도 찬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배 좀 꺼트리려고 산책 좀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불멍 코멘터리로 인사드렸네요. 캠핑 자체를 최근에 가지 못했던 터라 이제야 세 번째 캠핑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캠핑은 일전에 데크 캠핑, 카라반과는 또 다른 글램핑을 해봤는데요. 캠핑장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예산은 가장 많이 필요하지만 카라반에 비해 캠핑 분위기를 좀 더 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카라반보다 만족했습니다. 또한 이번에 와본 안성 허브마을 글램핑장은 가성비 부분이 뛰어난 데다가 시설도 나쁘지 않아서 만족스럽게 이용 가능했어요. 굳이 단점을 따진다면 막 뛰어난 경치가 있거나 한 건 아니었다는 점, 그리고 어느 캠핑장에서도 있는 일이겠지만 일부 몰직학한 이용객들의 밤늦도록 떠드는 소리가 계속 거슬리긴 했었습니다. 한 새벽 2시 정도까지는 시끄럽던데 캠핑장 관리 차원에서 해결해줬어도 좋겠다 싶은 아쉬움은 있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은 캠핑장을 탓하기보다는 먼저 캠핑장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의 기본 매너가 가장 중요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는 가성비도 좋고 만족스러웠던 안성 허브마을 글램핑장이었고요. 2편에서는 캠핑장에서의 뒷이야기와 함께 안성 허브마을 한 바퀴를 돌아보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